여러분들 안녕, 유담이에요. 오늘은 피파 월드컵을 해볼 거예요. 피파 월드컵 난이도는 세미프로고요. 그리고 저는 모든 나라를 다 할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저는 일단 잠깐만요. 예. 피파 월드컵 월드컵 자, 카타르 이 세미프로예요. 세미프로. 세미 보였죠? 그럼 에콰도르랑 저가 카타르예요. 카타르 팀을 보자. 그렇구만. 예. 자, 그럼 과연 기대. 오, 기대하겠다. 과연 첫 번째 경기에서 이기면은 좋은 건데 경기 지면 조금. 시작. 사망.
소리가 너무 작은 거 아니야?
원래 이거 소리 작아야 돼요.
좀 크게 해야지.
렉 실화야? 렉 걸려서 뺏겼어요.
누가 유담이 팀이에요?
내가 하얀색.
하얀색. 오, 스루 패스. 단독 드리블.
사망.
해설을 좀 해주면서 해요.
왜요? 저는 그 박지성 아저씨랑 이승우 아저씨랑 김성주 아저씨가 아니에요. 세미프로로 처음 해.
어, 세미프로 처음 해보는 거야?
네.
오, 빠르다. 오, 아.
아니, 박스 안에 들어가 본 적이 없어, 우리 공은. 저쪽 박스로.
좀 전에 거기 들어갔지 않았었어?
안 들어왔어. 음바페 아니야? 왜 이렇게 음바페 닮았지? 에콰도르 맞아요? 발렌시아였어? 음바페 같아. 너무 음바페 같아.
흑인은 다 음바페 같냐?
응, 맞아. 이름만 달라. 이름 킬리안 음바페였으면 그냥 음바페야, 거의.
렉이 조금 있네요.
내가 없어질게.
오,
오, 노골. 어, 다행이다. 골 먹을 뻔했어요. 어디다 주지? 얘한테 줘야겠다. 오이씨. 누구 파울? 누구, 어, 어, 슛 때릴까?
각도가 안 나올 것 같은데요?
패스. 어디다 주니? 너무 약하게 줬다. 오씨.
전반 끝났나요?
전반전 빠르죠?
오, 음, 빠르네, 생각보다. 바로 후반. 어, 한 골 넣기가 쉽, 쉽지 않네요. 세미프로라 그런지. 오, 이제 돌아 나와서.
아씨.
아,
저걸 그냥 태클. 아무렇게나 태클. 아, 옷만, 옷, 옷, 아니, 옷이 그냥 프랑스 옷이야. 거의. 안 돼, 안 돼. 왜 안 돼요?
역습. 오, 였다 가운데. 그 패스.
아예 비진 않았는데? 아,
압박, 압박.
스피드가는 우리가 빠르지 않나? 아, 벌써 칠십 분이야?
오, 드리블 돌파. 그렇지. 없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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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다. 아, 어,
어, 뭐야? 누구, 누구, 누구? 왔어. 제대로 줘라. 제대로 줘.
오, 슛. 오, 오,
아, 아, 이게 안 들어가?
아니, 근데 솔직히 팔십 분이면 한 골은 넣어야 되지 않나? 솔직히 말해서.
무승부 연장전 가나요?
아니, 근데 조별은 이거 연장전 없지 않나?
아, 그런가 보다. 그렇네.
그 우루과이랑 한국 비긴 것처럼?
그런가 보네.
에이, 그래도 설마.
자, 한 골 넣고.
근데 이게 말처럼 쉬운 게 아니에요. 한 골 넣는 게. 진짜로? 오이씨, 되게 넘었어. 아, 오케이, 끝.
아, 무승부.
아니, 금방 끝나는데 하나 더 할까요?
아유, 벌써 칠 분이 넘었어요.
이? 헐. 와, 골이 없네. 영 대 영. 잠깐만요. 와, 이걸 못 넣어? 무승부. 에? 뭐지? 아니, 근데 이상한 게 있어요. 아니, 카타르랑 에콰도르 비겼는데 왜 내가 이 등이지? 그럼 공동 이, 이 등 해야 되는 거 아닌가?
그러게요.
그리고 왜 승점이
똑같은데.
비겼으니까 일인가?
음, 맞아요.
아니, 근데 그런데 무승부인데 왜 내가 하나 앞- 앞섰지? 무슨 일이고?
유담이가 귀여워서? <laughs>
그러면 안녕.